Pa'lante con la libertad de Cuba.
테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구하고 싶었던 클래식 스포츠카, 바로 이 캐딜락 엘도라도 비아리츠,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예전부터 한번 좀 이 클래식 머슬 카를 한번 소장해보고 싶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미국의 유명한 가수였던 엘비스 프레슬리가 실제로 타고 나왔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이 차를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사람이 소장했던 모델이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 가지 더 특별한 게 있다면 이 다이캐스트랑 그 실제 차량하고 똑같은 색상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엘비스 프레슬리라는 사람이 이 천구백오십구 년식 캐딜락 엘도라도 비아리츠를 이 핑크 색상으로 실제로 소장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엘비스 프레슬리의 비아, 엘도라도라고 상당히 유명해진 그 모델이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캐딜락 엘도라도 비아리츠 한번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 이런 크롬 범퍼나 라디에이터 그릴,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전해줬고, 와이퍼를 한번 보시면 와이퍼는 좀 약간 약하게 되어 있지만 별도의 파츠로 되어 있어요. 비록 와이퍼는 좀 별도의 파츠로 되어 있어서 조심히 다뤄야 되지만 와이퍼도 이렇게 별도의 파츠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야, 측면부의 바디가 엄청 길죠? 요즘 나온 미국 차랑은 다르게 하나의 그 클래식 미국 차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클래식 머슬 카만의 이런 매력적인 바디 라인과 이런 도어 캐치나 이런 휠 디테일도 빈티지하게 재현해 주었어요. 이런 휠 같은 경우도 상당히 클래식하게 디-, 재현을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측면부를 보시면 pintail, 이 pintail이 무엇이냐, 일단 그거를 설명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십 년대 미국 스포츠카들의 디자인 열풍을 이끌었던 디자인 중 하나인 pintail 날개 방식이 여기 쪽으로도 적용이 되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pintail 날개 방식을 유행을 시킨 차량의 원조가 바로 이 캐딜락 엘도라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pintail 날개 방식의 디자인으로 유행시켰던 차량 중 하나가 이 캐딜락 엘도라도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캐딜락 엘도라도를 통해서 다양한 차종들의 이렇게 pintail 날개 방식을 썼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후면부의 테일 램프 대신 클리어 파츠도 들어있죠. 후면부의 tail lamp clear parts나 이런 전체적인 후면부의 디테일도 전체적으로 크롬을 많이 써줬죠. 확실히 클래식 카답게 이런 크롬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엔진룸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엔진룸을 보시면요, 엔진룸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확실히 엔진룸 퀄리티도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요즘 나온 차량하고는 다르게 카브레터 엔진 방식을 쓰고 있지만 이렇게 카브레터 엔진 디테일을 훌륭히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카브레터 엔진 디테일을 그대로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제 트렁크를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한번 트렁크도 보시면요, 트렁크도 상당히 널찍한데요. 확실히 클래식 스포츠카 모델답게 넓은 트렁크 디테일도 깔끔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캐딜락 엘도라도 비아리츠에 한번 도어를 열고 본격적으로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상당히 큼지막한 스티어링이 인상 깊죠. 확실히 내부에서 주목해야 될 포인트라면 이 큼지막한 스티어링 아니겠습니까? 확실히 내부에서 주목할 포인트라면 이 큼지막한 스티어링, 이 큼지막한 스티어링이 눈에 확 들어오는데요. 이때 당시 클래식카들은 상당히 큼지막한 스티어링을 많이 썼다고 해요. 이때 당시 크, 클래식카들이 큼지막한 스티어링을 많이 쓴 이유가 상당히 세밀한 조작이 잘 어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큼지막한 스티어링을 썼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세밀한 조작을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큼지막한 스티어링을 썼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클래식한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 주었을 뿐더러 클래식한 시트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하게 재현해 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 어떠십니까? 확실히 실내 인테리어 퀄리티도 훌륭하지 않으세요? 사실 이런 클래식 스포츠카만의 그 디테일을 그대로 잘 재현해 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보시면요, 조수석 쪽의 대시보드나 이런 클래식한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재현해 주었을 뿐더러 그리고, 그리고 시트도 역시 클래식하게 재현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그리고 뒤쪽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뒤쪽 시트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클래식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캐딜락 엘도라도 비아리츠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역시 마이스토 제품 일 대 팔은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이지만 저는 이 모델 개인적으로 사고 싶었던 모델인 만큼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솔직히 일 대 팔 자체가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이었던 만큼 상당히 이 모델도 기대를 많이 했어요. 일 대 팔 다이캐스트가 개인적으로 되게 오랜만이라 이 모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러웠다 생각해요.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했고, 그리고 다양한 오픈 기믹이나 엔진룸, 트렁크, 내부까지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운 디테일을 보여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캐딜락 엘도라도 비아리츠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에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